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어! 샨댕! 저 다음 버전에 나오는 버마시아 레벤하르트와 호넷의 짬뽕입니다. 뇌격기 사십오 노트, 폭격기 고폭폭탄. 어 근데 아 이게 그거구나. 전술기가 철갑이네.
Бой начинается.
근데 님들 이 아이콘들 정겹지 않나요? 그립지 않아? 쉽사온 사실.
Жду приказов. Прием.
<laughs>
Внимание, силы противника на горизонте. Двигатель в форсированном режиме.
야, 그라프 체펠린이랑 그라프 체펠린의 예비 설계안에 어, <laughs> 중공 공여 버전이 맞붙었네. 이게 뭐야? 지금 삼십팔 점 칠 노트 찍는 님을 버붕이랑 비교한 것이냐? 저항받을 것이야.
Вижу крейсер противника. Обнаружен авианосец противника. Обнаружен линкор противника. Внимание, командиры! Передаю координаты цели.
시타델?
Обнаружен крейсер противника.
<laughs> 얘 시그마 일 점 칠인가?
Сфокусировать огонь на вражеском корабле.
Союзники, поддержите огнем по указанной цели.
그렇게는 안 되죠. 그 제한 없는 함장이 따로 있어요. 딴따란 둔둔 두라다라단딴딴 둔둔 딴따란 딴딴딴딴. 내가 아니야? 이걸 이렇게 <laughs> 들어간다고? 미친놈임? 예, 그래도 대공포는 일단은 나쁘지 않은데. 이 백삼십 밀리미터 달려있고. 아, 근데 세일럼을 걷어내야 되는디.
Сконцентрировать огонь на указанной цели. Обнаружен линкор противника. Принято. Двигатель в форсированном режиме.
전 또 뭐냐? 사유스! 공격해. 호멜은 넘어오기 전에. 얘네가 엔진 출력 기믹도 있었나? 어, 벌써 왔어.
Внимание, командиры! Передаю координаты цели.
아, 근데 얘네가 러시아 서버가 그게, 그게 문제가 하나 있어요. 신규 트리 나오면은 그 얼리 액세스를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반년 동안 함. 그래서 한 번 놓치면은 좀 오래 기다려야 돼요.
Двигатель в штатном режиме.
<gasps> 씨발, 방금 잘못 봤나?
Так держать.
뭐였지? 야, 야, 희생양 하나 더 온다. 야, 방금 궁, 궁 썼는데? 샨댕?
Хорошо.
근데 포회전이 좀 답답한디?
Enemy submarine spotted.
아니, 분명 세일럼 아까 체력을 개박살을 내놓았는데.
Союзники, поддержите огнем по указанной цели.
야, 씨, 포탑에 비건 났다 방금.
Взлет произвел.
그래, 글로 꺾어, 글로 꺾어, 글로 꺾어. 야, 그래도 대순한테 시타 나서 죽을 순 없잖아, 그지?
Союзники, поддержите огнем по указанной цели.
죽어도 전함한테 죽어야지. 응?
Есть пробитие.
잘가. 꺼!
Так держать. Вражеский линкор потоплен.
어!
Двигатель в форсированном режиме.
뭐야, 세일런 포탄이었어? 아이씨, 괜히 쫄았네. 야, 로또 해라. 하나, 하나? 하나씩이나? 야, 근데 나 한 번 때리고 일곱 대 갈리는 거면은 너무 가성, 오, 가성비 안 좋은 거 아니니? 중국 항모? 뭐 사이판이랑 똑같은 거지 뭐. 그거 사이판 말고 뭐였지 이름? 붓다였나? 아닌데?
Запрашиваю поддержку.
산, 쌈장, 쌈장. 그거랑 똑같은 거지 뭐.
Сейчас не могу. Внимание, командиры! Передаю координаты цели. Двигатель в штатном режиме.
근데 제가 요 몇, 아, 요 최근 사이에 워십이랑 코라블리를 많이 했잖아요, 서로. 그게 느낀 점이 뭐냐면, 글로벌 서버 같은 경우에는 기믹으로 진짜 가득 차 있거든, 신규 트리가.
Обнаружен линкор противника.
요즘 최근 최신 나오는 뭐 범미전 이런 것들 봐봐. 신규 기믹이 하나씩은 있어. 범미전 뭐 부포랑 이런 거 있고, 푸구축도 신규 기믹 들고 나왔었죠. 근데 여기는 좀 그런 기믹 없이 평범해 배들이. 아 근데 왜 대선 안 죽냐? 고폭탄이야?
Обнаружен крейсер противника.
고맙다. 무시해도 되겠구만.
Сконцентрировать огонь на указанной цели.
이와미야, 도망치지마.
Союзники, передаю координаты важной цели. Внимание, командиры! Передаю координаты цели.
여기 신규 트리가 뭐 있었더라? 그 범아시아 전함, 독일 경순양함, 소련 전함.
Двигатель в форсированном режиме.
뭔가 안 어울리는 느낌들이 아니라 게임에 좀 어울린다는 느낌이랄까? 맞아, 미구축도 그렇고. 헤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이건 엠부 가속이라는 것이다. <laughs>
Торпеды прямо по курсу.
크크크크크크크.
Двигатель выведен из строя.
잘 가시게.
Двигатель в штатном режиме. Вражеский линкор уничтожен. Неполадки устранены. Поддержите огнем.
뭐 방금 칼 꺼내는 소리 안 났나? 뭐지? <clears throat> Hello.
Меткое попадание.
빠빠따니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이와미야 이제 내려와 줄래?
Меткое попадание.
밍? 벌써 청명이야? 친구야, 너, 너 팔끝도 못 대고 있는데 괜찮아? 너 피탐도 넓지 않냐? 어, 십오 점 칠 어깨 펼 건데. 근데 요시노가 문제인데 각을 주고 있읍시다. 더 안 뽑나?
Внимание! Противника.
이와민 또 여기 왜 안 보고 있지? 뭐지?
Вражеский авианосец потоплен.
아더블은 얘는 날 보고 있어야 정상 아니냐?
한번 측면 시원하게 노출해주라. 어? 게임 시작할 때처럼. 엉덩이 샷! 아이 까비. 피탐이 십이 점 칠? 피탐도 좋네. 나 장전 빠른디. 좋다 깨졌구나. 아, 불태워버릴까. 제 댐컨 없는데. 너 어뢰 쏘고 싶잖아.
Торпеды прямо по курсу.
그것은 팔각정이라는 거다.
Пробитие подтверждаю.
초갑순에도 있는 것이지. 나 점령만 하게 해줘. 고맙다. 이 은혜 잊지 않을게. 철갑탄?
Крейсер врага потоплен.
그는 왜 철갑탄을 쐈는가? 우리는 알 수 없을 것이다.
Взлет произвел. Наша команда получила преимущество.
고폭탄 맥댐 오천팔백, 화재 확률 사십이 퍼센트. 화재 확률 높다.
Торпеды прямо по курсу.
나 크라켄 먹으면, 아니 사 킬인데 크라켄 좀 줘. 지지. 이거 순경 한 이천칠백 주지 않을까? 기대해본다. 아, 이천오백? 그래도 맛있어. 야, 근데 얘는 진짜 <laughs> 대가리가 너무 깨졌는데? 아까 그 우리 항모한테? 어? 너는 좀 깨져도 될 것 같다. 음, 화이팅.
체펠, 아, 체펠린. 야, 이와미 뭐 숟가락도 안 얹었어? 고얀 놈. 장바르한테 부포가 야, 쉰일곱 발 맞춰서 구백 딜. 야, 경험치 잘 벌린다. 어, 칭찬도 받았네. 개꿀. 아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방종할 타이밍이죠. 그럼 인사해. 응? 뭔 소리야 이게. 삑삑이 하지마, 삑삑이. <laughs> 저 이제 영상 편집해야죠. 이제 할 거 하고. 아, 근데 또 연휴 기간에 좀 킬 거예요. 아마 다음 주도 제가 설 당일에만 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또 방송을 다음 주도 많이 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그 당첨되신 분들은 개인 메시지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즐거운 설 연휴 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 안녕.